광주 지역 7대 기초의회가 잇따라 의장단을 선출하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현장 인터뷰 이 사람 이번 시간에는 광주 동구의회 박대현 의장님과 함께요. 후반기 동구의회 운영 방향 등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금번 제7대 동구의회 하반기 의장으로 선출된 박대현 의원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은 관심과 성원을 주신 10만 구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보내주신 성원에 보답하고자 저는 구민의 대변자로서 동구 발전은 물론 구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광주 동구의회 후반기를 이제 또 이끌게 되셨어요.
네.
소감 한 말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후반기 의장에 당선돼서 매우 기쁘기도 하지만 앞으로 할 일에 대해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네.
네. 전반기 의정활동을 하면서 경험했던 좋았던 점은 더 발전시켜 나가고 또 부족하고 미흡했던 점은 보완하고 개선해 나가면서 선배 동료 의원들과 그리고 주민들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정말 이 의장이라는 게 참 쉽지만은 않은 그런 직책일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기쁘면서도 또 동시에 뭐 부담감도 굉장하실 것 같은데 이번에 이렇게 의장으로 선출된, 뭐 출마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네. 제가 지금 현재 재선 의원입니다.
네.
그런데 제6대 의회에서는 의회 운영위원장, 사회도시위원장, 예산결산 특별위원장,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장 등을 역임하였고, 제7대 의회에서는 부의장을 역임하는 등 많은 경험과 경륜을 거친 관계로 의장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후반기 이제 동구의회 의정 방향이 좀 궁금합니다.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예.
지방의 본연의 역할과 기능인 집행기관에 대한 감시와 견제가 소홀히 이루어지지 않도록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를 더욱 활성화시키겠으며 국민의 삶에 도움이 되는 조례 제정 및 제도 개선, 현장활동 중심의 효율적인 의정활동과 주민의 대변자로서 주민의 안전과 편의에 맞춘 정책 개발 등을 통해 주민들에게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또한 의원 연구 모임 그리고 의정 연수 등을 통해 행정의 전문성을 강화하여 국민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가는 의정 연구활동에 박차를 가하여 지방의회 역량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회와 집행부와의 관계, 때로는 견제 감시도 필요하고요. 또 때로는 우호적인 관계도 필요합니다.
네.
앞으로 이제 동구의회를 이끌어 가시면서 집행부와의 관계는 어떻게 좀 유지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기초의원은 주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통해 비효율성과 비합리적인 행정 요인을 최소화하고 집행기관의 독성과 실정에는 감시로서 역할을 수행해야 하며 동구 발전과 주민 복지 증진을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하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감시와 견제 속에 동구 발전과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유지해서 집행기관과 동구의회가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장님께서는 이제 지원동 학원동 출신 의원이시죠.
예. 예.
이 우리 지역에 좀 시급히 해결해야 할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네, 크고 작은 일도 많습니다만 제 지역구 학운동에는 무등산 국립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올해 기준으로 무등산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지 만 3년이 지났고 무등산을 찾는 탐방객이 3년 만에 1,000만 명을 돌파했지만 다른 먹거리, 볼거리, 놀거리, 숙박시설 등 문화 인프라 시설 미흡으로 체류형 탐방객 수가 너무나 저조한 실정입니다.
네.
따라서 문화관광정책을 추진 시에는 무등산과 연계된 도심 체류형 관광코스 개발 및 콘텐츠 보강을 통해 관광객들이 거쳐 지나가는 무등산이 아닌 머물러서 쓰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관광상품을 개발한다면 지역경제가 보다 더 활성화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네. 이제 의장님이 지금 좀 정치계에 몸담고 계시니까 정치 소신이나 좌우명이 있으시다면 예, 어떤 게 있으세요?
네. 예. 예. 제 정치적 좌우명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신뢰받는 일꾼입니다.
네.
생활정치의 뿌리는 주민입니다. 주민이 뜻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정치는 생명력이 없고 존재할 가치조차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주민들의 뜻이 구정에 제대로 반영되는 생활정치를 실현함으로써 신뢰의 정치를 펴야 한다는 게 저의 정치 소신입니다. 예.
네. 앞으로 제7대 후반기 동구의회 어떻게 좀 이제 이끌어 나갈 계획이세요?
네, 앞으로 남은 2년간 우리 동구의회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네.
네. 먼저 집행부를 철저히 감시하고 견제해서 행정의 독주를 막아야 하고, 또 우리 동구의회에서는 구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구민을 진정한 주인으로 섬기면서 구민을 위한 일에 전념함으로써 민의가 적극 구정에 반영되도록 의정활동을 전개해 나가는 것입니다.
음. 네. 음. 네. 음.
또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의회가 아니라 모든 한 분 한 분 의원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민주적인 의회를 만들고자 하며, 또 당색이 틀려도 구민들을 위한 일이라면 합리적인 대안을 도출해서 협치하고 소통하는 정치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또 집행부가 갑이 아닌 주민이 갑인, 주민이 주인인 그러한 분위기를 형성해서 신뢰받는 믿음직한 의회를 정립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네. 이제 마지막으로 동구의회 의장으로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 각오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동구의회는 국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회, 그리고 신뢰받는 의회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또 국민의 대변자로서 동구 발전은 물론 주민들의 삶의 증진을 위하여 혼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그 노정에서 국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은 동구 발전의 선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며, 또 우리 동구에서도 신뢰받는 의회를 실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소통, 관심, 아낌없는 충고, 그리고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이렇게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 동구 발전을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